벌써 기대되는 끊는 타이밍. 오늘 안 알려줄 것이다. 이미 포기하고 어디쯤에서 끊을까 나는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 최종 합격은 두둥 약오르지 슬램 딱 뜨고 끝날 것이다. 딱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고 보고 있었어. 심각한 고민 끝에 마지막 결승전에 올라갈 최종 생존자는 어? 오, 이 모양이 보여. 어? 말하나? 두둥. <laughs> 그리고 다음날 흑백요리사 십일, 십이 화 보고 난 표정이 바로 이거야. 쥐엔자. 이것이었다. 충격 그 잡채. 말 나온 김에 지금부터 시작하는 흑백요리사 십일 화에서 십이 화 스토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것도 또 이틀 만에 편집해야 돼. 또 큰일 났어. 아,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백요리사 십일 화에서 십이 화. 일단은 이거는 보면서 그린 게 아니야. 제가 이거를 볼 때쯤에 일본에서 여행 중이었어갖고 생일날 기차에서 이동하면서 열심히 또 일을 하는 일치광의 정신으로 생일 때는 쉬어라, 생일 때까지 왜 일을 하냐 생각이 들었는데 돈을 버는 순간은 뭐 생일이고 가리고 뭐 그런 거 안 하잖아요. 이것이 종소세를 내는 <laughs> 사람들의 저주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다. 대망의 마지막 직전은 바로 요리천국이었다. 재밌는 포인트, 천국에 떨어진 괴물. 안성재 셰프가 빙하인간이 되겠다 선언. 얼음장처럼 혓바닥을 급속냉동시켜갖고 앵간치 맛있지 않은 거는 바로 조져버리겠다. 그래서 재료를 무한정 갖다주고 무한정의 요리를 내놔서 점수를 보는, 아, 확실히 제작진이 그것을 보고 여기에서 아이디어를 착안하지 않았을까, 약간의 확신이 들었다. 그것은 바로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을 한국 전통의 민속놀이 중 하나, 바로 요리 빨무 개인전. 바로 이것이다. 친구들 여덟 명이 모이면은 사 대 사 빨무 헌터를 하는 것처럼 빨무 개인전 참을 수가 없거든. 한국의 전통놀이 중에 하나인 스타크래프트의 빨무 개인전을 가져왔구나. 바로 딱 캐치를 할 수가 있었다. 어? 요리 빨무 맞잖아 하니까 일 대일 로템만 하시는 <laughs> 정석 테크만 타시는 분들이 살짝 긴장하는 거야. 어? 무한맵 해본 적이 없는데? 근데 이 와중에 한 분께서 이미 <laughs> 빨무 맵을 보자마자 갑자기 오만 가지 러쉬가 생각나시는, 어? 압도적인 러쉬를 예고를 하셨어. 본인께서는 십 분에 러쉬 한 개씩 보낼 수 있다. 일단 사 드론부터 <laughs> 생각을. 삼십 분에 한 번씩 할 수 있잖아. 한 다섯 번, 많으면 여섯 번 할 수 있는데 십 분 러쉬부터 생각하셔. 빨무맵에서 사 드론부터 갈기는 패기, 테토남. 역시 달라. 모았다가 러쉬를 가기 이런 거 생각 안 해. 극초반 러쉬부터 막는다. 그래서 이 요리 천국이라는 게 뭐냐면은 어려워하실 분들을 위해서, 흑백 요리사는 안 보는데 리뷰만 챙겨보는 독특한 취향을 가지신 분들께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심사위원회 두 명의 피가 백씩 있어요. 요리로 공격하는 거야. 빵! 어! 어, 나 지금 피가 한 팔십 정도 달았어. 팔십 달았다.
나는 피가 한 오십 달았어. 오십 달았어. 그러면은 도합 백삼십에 어택을 넣은 거잖아. 이렇게 해서 가장 많은 딜을 꽂아 넣은 사람이 이기는, 그것이 바로 요리 빨무 개인전 요리 천국이다. 이해가 되셨나요? <laughs> 중간에 과정은 약간 많이 생략됐지만은 결과론적으로는 맞아요. 비슷해. 그래서 leaderboard가 이렇게 있어. 누가 일 등으로 딜을 제일 많이 넣었나. 딜순위 일 등이 이제 살아남고 딜순위 이 등, 삼 등, 사 등 이렇게 주르르 이제 세우는 거야. 선재스님. 막 선재스님 요리하는 거 봤는데 대충 슥슥 하시는 것 같은데 딜이 잘 꽂혀. 아, 뭔가 막 화려한 기술로 딜 꽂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 선재스님의 느낌은 툭 막 삼만 딜 꽂히고 갑자기 별 이펙트 없이 뚝뚝뚝 때리는데 극딜이 박히는 것 같다. 초고수의 기운이 약간 느껴지는 것 같다. 임짱 선생님께서 치킨 요리 처음으로 러쉬 던졌는데 포개를 사용했다. 효과는 미미했다. 임짱은 다른 포켓몬을 잡으러 갔다. <laughs> 이거가 일단은 포켓몬을 던졌어. 불타입인가? 찔러보니까 불타입이 아니라 풀타입인 거야. 아, 이게 아닌가? 다시 포켓몬 잡으러 가고 또 던져봐. 아까 풀이었지? 불 딱 나갔는데 물로 바뀌었어. 언제 바뀌었지? 다시 삐링 들어와서 다시 또 잡으러 가. 마치 포켓몬 게임을 하듯이 그런 식의 플레이를 살짝 보여주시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요리 괴물 킹크랩 스프를 가져왔다. 띠리리리리리 띠리리 띠리리 띠리리리리 띵띵띵띵띵띵. 백선생은 놀랐다. 괴물은 괴물이요. 근데 안성재 심사위원의 표정이 좋지 않았다. 이러고 나서 효과는 굉장했나? 갑자기 육십오 점 준 거야. 구십 점이 만점인 사람한테 육십오 점 던진 거면은 거진 빵점 던진 거야. 이, 왜 이렇게 낮은 점수를? 와, 그때 처음 알았어. 안성재 심사위원이 요리 괴물을 만나면은 다른 형태로 약간 변해. 뭐지? 안성재 셰프는 행복안에 빙의했어. 어, 맛이 없다는 게 아니야. 맛있어. 근데 파인 다이닝 어 우리 알잖아. 우리 중대 어 들어왔으면은 어 이렇게 하, 어 소스가 그렇게 짜고 행복관이 항상 얘기하잖아. 조화 얘기하잖아. 행복관이 항상 재료의 원 맛을 살리라 얘기하잖아. 어? 원재료 살리면 행복관이 터치해? 갑자기 행복관의 비 저렇게까지 갈굴 필요가? 본 순간 갑자기 피티에스디가 왔어. 어? 죄송, 죄송합니다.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시정하겠습니다. 약간 안성재 셰프이 행복안에 빙의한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있었다. 그러고 요리 괴물이 아직 깨달은 거야. Simple is best. 애플 철학을 요리에 접목했어. 아이 칼국수. 아이 칼국수의 아이는 아이스의 준말이야. 냉칼국수였거든요. 드렸더니 효과가 굉장했다. 하지만 이걸로는 부족하다며 지상 최강의 요리를 만들고 싶어하는 요리 괴물의 투지는 불타오를 뿐이었다. 이 장면을 옆에서 힐끗힐끗 봤던 히디님이 녹았다. 왜? 너도 만족을 잘 못하잖아. 아닌데? 그러자 히디님께서 예시로 들었던 말이 라이브가 일곱 시간이 넘어가도 유튜브로 쓸 게 나오지 않았다며?
계속해서 쓸데없이 이야기를 이어가며 방송을 하고 있는 나의 모습을 지적하면서 이제 그만 꺼라, 안 돼, 유튜브에 올릴 게 없다, 방송 천국으로 휩싸여가는 나의 모습을 지적하시면서 방송 괴물이 아니라 자본주의 괴물, 어떻게 해서든 조회수를 뽑아먹겠다라는 투철한 의지를 갖고 무한 방송을 하는 건 아니었을까. 아, 그리고 여기에서 변하는 후덕죽 셰프님의 그 모습도 저는 재밌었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느끼셨겠지만 처음에 후덕죽 셰프님의 이미지, 이제 우리 후배가 이제 올라가야지, 할 일이 있으면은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인상 좋으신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는 선배님의 모습이었잖아. 후반 정도 가니까 갑자기 후덕죽 쌤이 <laughs> 그냥 웃는 것도 나의 파워가 너무 강력해서 <laughs> 마음대로 한번 해보거라, <laughs> 니가 지켜 뭐가 되겠니? 약간 초고수의 반열로 가버린 거야. 네가 올라가야지. 말 앞에는 어디 한번 나를 넘어봐. 네가 감히 나를 넘을 수 있을까? 한번 나를 넘어보거라. 아, 내가 할게. 니까지 게 뭘 할 줄 알겠네. 뒤늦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요. 아니, 그 전까지는 그냥 연세도 있으시고 이제 경력도 있으시니까 많은 리스펙을 다 받으시는 그런 분이구나 생각 들었는데 그냥 순수하게 피지컬이 엄청 좋으셨던 그런 거는 아니었을까라는 슬슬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 이때부터. 근데 그 와중에 요리 경연이 아니라 철인 오만 종 경기를 하시는 오만 소스 선생님, 요리 경연대회에서 정말 이 숨차는 사운드를 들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본인 몸보다 큰 막 그 갈빗대를 막 들고 막 뛰어다니시면서, 그리고 임장 선생님의 마지막 필살 마늘 갈비살. 하지만 잦은 러쉬에 벙커를 지어서 버텨낸 심사위원 둘. 간신히 맞고 간신히 맞고 했는데 러쉬를 계속 오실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니까 벙커를 지어서 안타깝게도 쉽지 않았다. 보다 보니까 이거 심사위원이 너무 호사를 누리는 게 아닌가. <laughs> 그냥 별 생각 없이 보고 있었는데 대한민국에서 내로라는 셰프님들이 무한으로 오마카세를 주고 있는 거 아니야. 사실상 무한 오마카세였잖아 이거. 위장 고문이라고? 저는 도합 삼만 원이 넘지 않는 재료들로도 위장 고문을 당하는데. 그리고 윤주모님의 아무도 안 할 것 같아서 준비했다는 분식 한상, 진짜 엄청난 아이디어지 않나. 다른 사람과 비슷한 메뉴를 하면은 그거랑 경쟁을 해야 되잖아. 근데 만약에 내가 one and only가 되면은 나랑 경쟁할 사람이 어딨어. 그냥 내 거가 맛있으면은 끝인 거잖아. 아이디어가 진짜 굉장히 좋지 않았나. 확실히 초고수의 반열에 올라와 있다. 그 자리에서 떡을 만들어 갖고 쪄내갖고 떡볶이 하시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아이디어 최고점. 어떻게 그 재료 중에 떡이 없을 수가 있냐? 피디도 상상 못했다. 설마 여기서 떡볶이 하는 사람 없겠지? leaderboard 순위 일 등을 유지하고 있던 요괴는 인터체인지에 들어가 버렸다. 인터체인지가 뭔가요? 아이씨.
제가 또 만화책이나 애니메이션 보는 것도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저는 어떤 사람을 봤을 때 어? 그 사람 약간 그 만화 캐릭터 누구 닮지 않았어? 이런 얘기를 굉장히 자주 하거든요. 근데 윤주모님을 보니까 불현듯 살짝 떠오른 어떤 캐릭터가 있어. 캐릭터의 외형이 아니라 약간 행동이나 아니면 분위기? 모르실 분들은 아예 잘 모르시겠지만은 아실 분들은 잘 아실 체인소맨에 나왔어. <laughs> 약간 저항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체인소맨에 나왔던 코베니 라는 캐릭터인데요. 이 캐릭터가 되게 떨어요. 어? 약한가? 이런 느낌이 드는데 위기 상황에서 개세요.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위기 상황에서 개세요 진짜. 그런 반전 매력이 있는 캐릭터야. 윤주모님의 에, 그 모습이 오버랩되어 보였다. 굳이 굳이 닮았다고 억지를 부리자면은 헤어스타일이 살짝 닮지 않았다. <laughs> 이제 마지막 남은 조림핑. 무한 빨무맵에서 꾸준히 러쉬를 보내고 있을 때 오직 한 명만이 본인의 기지에서 하나의 병력도 내보내지 않고 있었어. 과연 어떻게 이 난관을 헤쳐나갈 것인가? 저도 약간 걱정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수많은 것들을 보여주셨고 뭔가 더 보여주실 것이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러자 안 되겠군. 안경을 한번 살짝 들어올리시더니 이것만큼은 하지 않으려 했는데 전부 다 졸여버리겠다. <laughs> 와, 여기까지가 꺼진 하이라이트야 진짜. 그 전까지 자신의 조림을 봉인해 놓고 있었어. 이 손에 담긴 조림을 푸는 순간 모든 것들이 다 끝나버린다. 그 전까지의 모든 조림들을 다 봉인하고 있었어. 마지막 순간에 이제 졸여버리겠다. 안 돼. 나도 모르게 터져나오는 거부권 행사. 그, 그, 그게 봉인을 풀지 마! 그리고 나타나버렸어. 세상을 졸이기 위해 강림한 자. 육류도 채소도 운명도 같은 색깔로 잠기게 하는 자. 간장의 창탈자이자 중불의 수호자. 절대로 타서 없어지지 않고 영원한 시간 속에서 졸여지는 자. 조림용 봉인 해제. 모든 조림은 여기에서 끝난다. 흑백 요리사 시즌투에서 봉인이 해제되어 버린다. 차마 두 눈 뜰 수 없는 나와 더불어 마지막 음식을 준비하고 있던 요리 괴물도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그리고 마지막 그 끄트머리 언저리에서 남은 승부는 이제 요리 괴물과 조림 괴물의 일 대일 승부만이 남아버렸어. 그 전까지는 조릴까 말까 조릴까 말까 하시는 분이었는데 괴물이 되어버렸어. 이 두 괴물의 싸움에서 누가 이길 것인가. 조림의 악마. <laughs> 그리고 요리 괴물을 볼 때마다 자꾸만 행복안에 빙의하는 것 같은 안성재 심사위원. 그러니까 저도 보면서 육십오 점 줄 때부터 안성재 심사위원이 요리 괴물 볼 때마다 좀 갈군다라는 느낌이 살짝살짝 있지 않았어요? 자꾸 행복안에 빙의하시는 것 같아. 그래서 아마 저는 잘 모르겠지만은 같은 종목? 종목? 종목 이상하다. 파인다이닝 하시니까 뭔가 조금 더 그렇게 신경 써서 보시는 거는 아닐까. 그 다음에 조림 괴물이 가져온 여지껏 나온 것들 중 가장 많은 색깔이 들어가 있는 알지비 게이밍 초밥. 과연 점수는 와, 이때 솔직히 말해서 저는 좀 짜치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안 보여주고 뚱 끝내는 거면은 오케이 할 것 같거든. 한쪽 점수만 가리는 도대체 이런 건 어떻게 알고 어떻게 하는 걸까? 갈수록 업그레이드 돼. 절묘하게 끝낸다라기보다는 열받게 끊어 정말. 결국에는 조림 괴물 안성재 심사위원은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다. 인간이 받을 수 있는 최대 점수인 구십 점. 조림 괴물은 마지막 일 대일 생존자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 봉인 풀린 조림 괴물, 요리 괴물이 와도 막을 수 없어. 아, 이 장면이 임팩트가 있기는 했어요. 요리 천국 다음에 게임은 바로 요리 지옥. 저번 시즌 원에는 두부였잖아요. 두부. 두부를 뛰어넘을 수 있는 또 다른 지옥이 있는가. 땅에서 솟아나는 풀들. 엥? 저게 뭐임? 갑자기 튀어나오는 당근. 어떻게 저렇게 어려운 재료들만 골라서 저렇게 딱 잘 가져오실까? 와, 당근? 당근으로 맛있는 거를 먹어본 기억이 있나? 생각해보니까 없는 거야. 당근을 맛있게 먹는 법 같은 건 있잖아. 당근을 어디에 추가한다 이런 거는 있어도 당근 자체를 맛있게 먹었던 그런 게 있었나? 그거를 들은 오만 가지 러쉬를 생각하셨던 임짱 선생님께서도 두부가 낫다라는 충격 발언. 이제 매 라운드 해갖고 마지막 한 명이 남을 때까지 여섯 라운드 동안 계속 이제 요리만 하는 요리 지옥 입장. 와, 여기서부터는 진짜 고수들의 대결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저도 확실히 들었어요. 그래서 안성재 심사위원이 그런 얘기도 했잖아요. 후덕죽 셰프님이 반죽을 막 치대고 있는데 그 뒤로 풍겨 나오는 밀가루 연기의 아우라 같은 거, 살짝 경이로움, 아우라가 다르다, 이런 표현을 쓸 정도로 깊은 감명을 주었던 후덕죽 셰프님이 만든 음식은 놀랍게도 귀여운 당근빵이었다. 반전. 그리고 한 라운드씩 탈락이 발생하는 잔인한 연출. 마지막까지 채널 고정해달라며 오만 소스 임짱 선생님 구독 고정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선재스님 패트와 매트, <laughs> 윤주모 선생님 탈락이 늘어가고, 시즌 원이 한 명이 남을 때까지 끝을 보는 끝판전의 느낌이었으면은 시즌 투는 확실히 무림 고수들의 대결 느낌이 저는 좀 많이 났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결승전에 올라갈 단 한 명을 뽑는 마지막 대결. 남은 사람은 요리 괴물과 후덕죽 셰프님. 어, 잠깐만, 나 이거 어디에서 본 적이 있어. 여러분들도 느끼셨을지 모르겠어요. 이 장면을 보는 순간 머리에 바로 떠오른 낯익은 장면, 바로 두둥. <laughs> 아, 어디서 봤나 했는데 쿵푸 팬더에서 봤던 시푸사부와 타이렁의 마지막 장면. 기니까요. 어디서 봤다 했어 이거. 어, 맞잖아. 제가 올라가겠습니다. 수염을 기른 타이롱이 나와서 올라가겠다고 하자 한번 가볼 수 있으면은 가라. 나를 넘어서 갈 수 있다면 말이지. 이 느낌 안 났어요? 이거 쿵푸 팬더에서 봤던 그거 아니야? 이거 왜 장르가 변했지?
이거 왜 장르가 변했?
<laughs> 분명히 요리 경연 프로그램 보고 있었는데 무협 뭘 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 갑자기. 그래서 타이렁이 갑자기 당분이 땡긴다. 타이렁이 선택한 다음 요리, 혈당 스파이크 공격! 달달한 당근 케이크. 혈당 스파이크를 맞고 정신을 못 차린 심사위원 둘.
정신을 못 차린 심사위원.
벌써 기대되는 끊는 타이밍. 이제 음식의 맛보다는 이제 슬슬 끊을 때가 됐지. 이제 오늘 안 알려줄 것이다. 이미 포기하고 어디쯤에서 끊을까 나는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 최종 합격은 두둥 약오르지 슬램 딱 뜨고 악! 끝날 것이다. 요렇게 하겠지? 나의 예상 반경 안에 들어와 있다 생각을 하고 딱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고 보고 있었어요. 인 줄 알았으나 최종 생존자는, 그리고 여기에서 이 장면을 되게 길게 보여줘. 심각한 고민 끝에 마지막 결승전에 올라갈 최종 생존자는 어? 오, 이 모양이 보여. 어? 말하나? 두둥. <laughs> 와, 사실 예술의 경지로 간 거야 이 정도면. 이 상태에서 끊을 수 있었어. 최종 생존자는 두둥 할 수 있는데 최종 생존자는 두둥 하니까 와, 이거를 보고 나서 <laughs> 이제 이 사진의 의미를 알겠죠. 이 표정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것이 십이 화까지의 리뷰를 대강 정리한 것이다. 이 집도 이제 다음 주가 끝이다. 아니 매번 이틀 전에 편집 이게 진짜 나도 뭐하는 짓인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말씀을 드렸고, 시즌 원 때도 마지막이 그냥 그거였죠. 제일 잘하는 음식. 시즌 원 인생 요리 해갖고 마지막이 약간 조금 임팩트가 없지 않았나? 그 전까지는 막 제한된 재료로 막 이렇게 하다가 그거 했었잖아요 그때. 그 대장금 메타 했었잖아요. 대장금 메타. 아 그거 짤이 있는데. 수라간 최고 어, 뽑는 것 중에서 마지막은 디저트 대결. 자신이 준비한 최고의 음식이라며 산딸기 정과를 올린 장금이. 이것이 최고의 음식인 이유가 무엇이냐? 산딸기는 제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제가 마지막으로 먹여드린 음식이옵니다. 음, 산딸기를 따서 편찮으신 어머니가 드시지 못할까 씹어서 입에 넣어드렸습니다. 음, 음? 장금이 썰푸는 솜씨에 뭔가 이상한 분위기를 느끼고 어머니께서 그런 저의 마지막 음식을 드시고 그만 떠나셨습니다. 전하께서는 만백성의 어머니십니다. 비록 미천한 음식을 먹고도 미소로 화답하셨던 재미처럼 만백성을 굽어 살펴주시옵소서. 음... 아이씨. <laughs> 아, 어떡하냐 이거. 야, 우리는 뭐 스토리 짠 거 없어? 이야기를 듣고 전하가 한입 베어물어. 맛있구나. 여기에서 맛없다 하지? 임금님 바로 이제 다음날 뉴스 뜬다. 장금이 어머니께서 만백성을 굽어 살피는 뜻으로 올린 산딸기 정과를 임금님이 먹고 맛이 없다라고 하셨다. 그리고 그거 조선왕조 실록에도 바로 영구박제 딱 되면서 전하 깨오선 백성을 굽어 살피라는 장금이의 산딸기 정과를 맛없다 하셨다. 야야야야, 그거 지우라. 그거 쓰지 마라.
그냥 순수하게 맛이 없다라는 거였어. 전하께서는 순수하게 맛이 없다 하셨다. 그거까지 쓰지 말라고. 전하께서는 욕을 하셨다. 영구막제 되잖아. 이거를 장금이 메타. <laughs> 맛없다고 하는 순간 개박살 나는 거예요. 다음 주가 뭐가 나올지 저도 참 기대되네요. 뭔가 엄청난 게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마지막 화만 두 시간짜리 아니야? 거진 영화 한 편 아니야? 다음에 올라갈 게 후덕죽 셰프님일 수도 있고, 근데 왠지 요리괴물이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기는 한데 사실 누가 올라가도 이상할 거는 없기는 해. 과연 조림 괴물이 이길지 시프 사부님이 이길지 요리 괴물이 이길지. 그래서 잘 봤습니다. 끝!